송파구가 제3회 송파구청장배 한성백제 마라톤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송파인 뉴스입니다. 송파구가 제18회 노인의 날을 맞아 10월 1일부터 2일까지 제1회 송파 시니어 시어터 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 꿈꾸는 노년은 아름답다라는 슬로건을 걸고 전국 5개의 시니어 연극단체들과 합동 공연을 펼칠 예정인데요. 황소와 도깨비, 써니 등 다양한 연극은 물론 난타, 판소리 등 다채로운 축하 공연과 캐리커처 등의 부대 행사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송파구청 문화체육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송파엔 10월 첫째 주 뉴스 시작합니다. 송파구가 지난 27일 제3회 송파구청장배 한성백제 마라톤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올림픽공원 평화의 광장에서 열린 이번 마라톤 대회는 평화의 광장을 시작으로 성내천, 한강 잠실 선착장을 지나 수서 탄천교까지 이어졌는데요. 2천여 명의 참가자들이 모인 가운데 하프코스와 10km, 5km 부문으로 나누어 진행됐습니다. 이날 송파구청장배 한성백제 마라톤 대회는 한성백제 문화제의 성공을 기원하고 건강 송파로 발돋움하고자 마련됐습니다. 다음은 10월 첫째 주 단신입니다. 송파구는 지난 27일 거여근린공원과 파크리오 아파트 문화광장에서 거여골 주민 한마당 축제를 열었습니다. 이날은 주민 등 300여 명이 참석해 가족 놀이마당과 주민 노래자랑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송파구는 지난 29일 방이일동 주민센터 앞마당에서 제12회 방이골 조롱박 축제를 열었습니다. 이날은 주민 등 500여 명이 참석해 자치회관 프로그램을 발표하고 먹거리 장터 등을 열었습니다. 송파구의 대표 역사문화축제 한성백제문화제가 2일부터 5일까지 진행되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상으로 송파엔 10월 첫째 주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